저 미스 프랑스 연출 맡은 황재현입니다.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미스 프랑스에서 소위 뿔마사 플레르 마르틴 사만다 역할 맡은 이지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뿔마사 <laughs> 역시 김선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예, 우리 플레르 위원장님을 평생 짝사랑해온 남자, 예, 장 역할의 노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 꽃사슴 역할, 아, 모리스 역할의 김하라입니다.
아, 미스 프랑스에서 샤를르 역할 맡은 안병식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로익 역할을 맡은 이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알리스 역할을 맡은 김보정입니다.
네. 그 먼저 그 연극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, 굉장히 경쾌하고 어, 재밌고 어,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굉장히 재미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작품을 하면서 굉장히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게 다른 코미디에 비해서 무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극장이 굉장히 훌륭하다는 거, 예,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어, <laughs> 그리고 어, 이 구조가 예, 굉장히 독특합니다. 이 무대라든지 어, 이런 구조를 어, 이뤄낸 어떤 무슨 어, 작가의 연출의 의도가 있었던지 이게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저희 작품은 그 똑같이 생긴 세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해프닝을 다루고 있어서 어, 배우들의 이 드라마의 구조나 이야기보단 그 해프닝 때문에 일어나는 등퇴장과 이제 장면의 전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. 이 공간에서 최대한 등퇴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, 많이 만들어 보자라는 의도로 디자인이 이렇게 되었고요. 뭐 덕분에 보시는 분들은 즐거우시겠지만 저희 배우분들은 아직도 대사를 외우기보단 내가 어디로 들어왔다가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를 계산하시느라 정신이 없는 그런 무대입니다.
네, 어, 보신 분들 우리 기자님들 어, 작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죠. 네.